네, 반갑습니다. 야구갤러리의 썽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야구장이 아니고 실외도 아니야. 옆에 뭐 공원도 없어. 여기 어디야? 바로 실내 연습장에 제가 찾아왔습니다. 저희가 찾아온 이유가 여러분들 뭐 영상도 보시고 곧 나올 영상도 보시겠지만 요즘 들어서 제가 배팅볼에서 삼진을 당해가지고 와, 이게 좀 자존심이 또 이거 스크래치가 한때는 홈런도 치고 했는데 맞죠? 네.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저희 팀이 회의 끝에 직접 타격을 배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타격을 배우러 이 아름다운 곳을 찾아왔습니다. 옆에 계시는 분은 새로운 분이시죠? 코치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코치입니다. <laughs>
<laughs> 네, 이렇게 조 코치님과 저희가 함께 촬영을 할 건데요. 간략하게 오늘 어떤 식으로 촬영을 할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간략하게 제가 지금 썽님을 어떻게 지금 타격을 하시는지 제가 직접적으로 한번 보고 그 썽님 폼을 촬영하고 거기에 맞게끔 좀 이제 빨리 변해야 되는 거, 그 부분을 이제 우선순위를 매겨가지고 쏠 훈련 시키려고 합니다.
네. 아, 그쵸. 아, 오늘 배우면 저 이대호 될 수 있습니까?
이대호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그럼 바로 훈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Let's go! Go!
저희 10개만 한번 쳐보실게요. 10개.
네.
자, 이제 실력 다 까발라진다. 맨날 연출이라 그러더니.
제가 연출 말씀 제가 오늘 실력자 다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아. 와.
자,
와. 와.
그래도 지금 리듬감은 좋아요.
아, 그래요?
공치는 이 타이밍은 정말 좋아요.
<laughs>
좋으신데 대체적으로 자세가 불안해요.
아.
하체도 흔들리고 상체도 많이 움직이고.
좋은데요? 아씨.
좋은 타자는 상체 움직임이 없어요. 이게 칠 때 이 상체 움직임이 많아버리면 이 백도 많이 흔들려요. 내 시야 동선도 흔들리고, 이제 날라오는 공은 눈으로 보는데 내 치면서 상체가 이렇게 많이 움직여버리면 시야 동선이 바뀌어버려요.
네.
이렇게. 거기 중요해요.
아, 저는 이제 허리 뒤로 한 이유가 치고 홈런 타고 보려고.
네. 첫 번째 말씀드릴 거는 하체가 안정돼야지, 네, 상체도 안정돼요.
네. 이게 안 되니까. 네.
한 포인트의 지점에다가 힘을 다 쏟으려면은 내가 나만의 기준점이 있어야 돼요. 어느 타이밍에 상하체의 힘이 딱 들어가야 되는지 기준점이 있어야 되는데, 잠깐 봤을 때 로우 스텝으로 치셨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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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내가 힘을 어디에 쏟아야 되냐, 방망이를 이렇게 잡고 계시다가 편하게 잡고 있으셔도 돼요. 가장 중요한 건 내가 공을 딱 쳤을 때 이 배트 헤드가 왼발 앞쪽에서 여기서 히팅 포인트가 이루어지셔야 돼요. 여기가 가장 핫스팟이에요. 방망이 받게 되면 뒤꿈치 디디시면서 여기서 이제 타이밍이 나오는 거예요.
음.
이걸 기점으로 연습할 때 여기서 가지는 타이밍과 여기서는 타이밍이 늦은 거예요.
여기 누르고 무조건 여기서.
늦은 거예요. 네, 그죠, 여기서. 하나 자세는 저희가 손 쏘기 전에 장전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치기 전 재장전 보시면 여기서 저희가 크게 안 움직일 거예요.
네.
네. 얘 오른쪽 라인은 타자의 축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오른쪽. 네.
절대 흔들리면 안 돼요. 좋은 타자 보게 되면은 공이 날아오는 순간까지 이 뒤쪽 라인은 안 움직이고 스트라이크 나와요.
아, 요건 다 가만히 있고 이것만.
네, 그렇죠. 타격하시면서 뒤꿈치 디디면서 이 뒷다리가 이렇게 같이 무너져요.
네.
같이 움직였다 치면서 이렇게 뒤로 눕는 게 첫 번째 그 이유예요.
아.
타격할 때 허리를 좌우로 돌리지 상하로 쓰지 않아요.
네.
그럼 좌우로 돌리면 중심이 안쪽에 잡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칠 때 밖에 이렇게 무너지다 보니까 밖에 잡혀요. 그러니까 팔 상체에서 퍼져나오는 거예요.
아.
그렇죠. 무릎이 키포인트예요. 이 무릎이.
네.
얘를 안쪽에 잡아주면 중심 안에서 여기서 하나 하게 되면 앞다리 뒤꿈치를 듭니다. 그렇죠. 이렇게 들음으로 인해 가지고 힘을 여기다 더 집중해 비중을 더 둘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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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하나 자세가 뒤꿈치 디디시잖아요.
네.
그죠? 얘를 세게 디디면 디딜수록 허리 가속도는 네, 허리 가속도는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어.
허리 가속도가 오르면 오를수록 스윙 스피드는 올라가요. 이렇게 접근해 주셔야 돼요.
네.
지배 착지, 허리, 손. 딱 이 세 포인트만 꼭 기억해 주시면 돼요. 하나, 뒤꿈치면 둘. 잘했어요.
아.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한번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여기서 한번 제가 보여드리는 게 지금 썽님께서 하나 하다 뒤꿈치 디디면서 상체 이렇게 떠버려요.
네. 아, 이렇게요.
이렇게 시야 동선이 공은 눈으로 보는데 그렇죠.
네. 시야가 위로 가고.
같이 흔들려 버려요.
아.
우리가 날라오는 공. 또 이제 투수는 일정하게 주는 게 아니라 변화구 던지고 하는데 그럼 또 개인차가 더 심해져요.
네. 그쵸, 그쵸.
그리고 항상 중요한 건 하나 자세 했으면 상하체 이 높이는 계속 고정해 주셔야 돼요.
네.
다시 하나, 뒤꿈치 들고 있다가 뒤꿈치 디디면서 허리 손.
네. 보면 할 수 있겠거든요.
네.
아, 몸뚱아리 안 타져가지고.
근데 스트레칭 할 때부터 조금 알아내세요.
아, 네.
하나, 뒤꿈치 디디면서 둘. 지금 좀 괜찮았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썽님처럼 상체 움직임이 많은 타자들한테는 제가 솔루션을 제가 이제 좀 선택사항이에요.
네. 네.
무조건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교정 그때까지는 방망이를 어깨에 기대놓으실 거예요. 기대놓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이걸 들다 보면 저희가 이제 이 배트헤드가 무게에 지금 실려있다 보니까 순간적인 힘을 끌고 나오는 힘이 항상 들어있기 때문에 한 번 이렇게 나올 때가 있고 한 번 이렇게 좀 짧게 나올 때가 있고 왔다 갔다 움직임을 방지하기 위해서 기대놓으실 거예요.
네. 어. 음.
상체 움직임까지 이것까지 그냥 제약을 두실 거예요.
기댄 다음에.
다시 준비.
네.
하나, 뒤꿈치면 둘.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이제 여기 2번까지 이제 넘어가신 거예요.
네. 네.
이제 저희 이제 3번 자세까지 가실 거예요.
아, 튜토리얼 통과. 네.
오늘 이게 이제 타격 큰 틀은 다 말씀드린 거예요.
네. 네.
여기서부터 이 배트헤드를 쭉 앞쪽으로 뻗어주는 이 구간까지가 임팩트 구간이에요.
네. 네.
솔직히 타격에 여기서부터 여기를 제일 세게 하려고 타자들 보면 넥 킥도 하고 팔도 풀 백하고 하는 이유가 다 이 스윙, 이 부분 때문이에요.
아. 어. 이 부분 때문에.
네, 맞아갖고 이제 뻗어지는 이 부분 때문에. 근데 이걸 이제 맞고 나서 대부분 프레임이 들어가면 안 돼요.
아.
네, 맞게 되면 이 배트헤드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홈판 이 경로 쪽으로 쭉 뻗어줘야 돼요, 앞으로. 왜냐면은 배트 잡으세요. 우리 이 방면을 치는데 타이밍이 항상 일정하게 여기 맞을 수가 없어요.
네.
근데 타격을 많이 오게 되면 홈판 이 길목에 배트헤드를 오래 머물러 줘야 돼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나중에 없어요. 이게 3번 자세고요.
아니, 너무 힘든데요?
힘들어요.
<laughs>
어디가 가장 힘드세요? 이거 하시게 되면?
나 여기 너무 힘든데?
허리 이쪽이 힘드세요?
네, 네.
그럼 잘하고 계세요. 제가 왜냐면은 아까 타자의 중심축이라 말씀드렸죠.
아, 그래요? 네.
그럼 내가 지금 중심 잡고 돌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가 힘든 게 당연한 거예요.
남자는 중심입니다.
<laughs> 2번 자세 할 때 하나 더 추가하는 거예요.
<laughs>
지금 대체적으로 치시면서 옆구리 부딪히면서 힘이 들어가니까 무릎이 이렇게 서요.
네. 아.
이거를 그냥 뒤꿈치면서 한 단계만 그대로 계시면 팔꿈치가 배꼽 앞으로 여기 공이 나올 수 있게. 다시 하나, 뒤꿈치 밀면서 둘, 그렇죠.
여러분, 요게 옆구리 붙으면 안 돼요. 저처럼 됩니다. 큰일 납니다.
하나, 뒤꿈치 밀면서 둘, 셋, 화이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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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이게 보게 되면 저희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오른쪽 라인이 중심 라인이었죠.
네.
이 고개가 내가 안 늘리고 제자리처럼 제대로 돌아갔으면 오른쪽 무릎과 일자가 되셔야 돼요.
네. 아.
이러면 훨씬 중심이 불편하지 않으세요?
너무 힘든데요?
네. <laughs> 이렇게 뛰었잖아요. 이거는 따로 나온 거예요, 고개가.
아, 따라 나온 거구나.
네, 지금. 오케이, 제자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윙이 좀 어떠세요? 힘 쓰기가 편하세요?
네, 훨씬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면 훨씬 편하세요?
네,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쓸 수 있는 폼 힘이 30%밖에 안 돼요.
네.
우리 장전 자세에서 이 힘을 더 끌어다가 쓸 수 있는 가동 범위 확장하실 거예요.
아.
어떻게 할 거냐면 다시 한번 보실게요. 1번 자세 2번 자세 준비하게 되면 얘를 이 뒤꿈치가 뒤로 붙을 때 엄지발가락으로 진행하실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원위치. 지금 이 느낌으로 드실 거예요. 그렇죠. 하나, 이렇게 가실 거예요.
아, 이것도 뒤로. 네, 네.
네, 같이 가실 거예요. 왼팔 가실 거예요. 오른팔은 절대 움직이시면 안 돼요.
네, 네.
다시 준비. 하나, 잘하셨어요. 다시 원위치 준비.
네.
파이팅.
화이팅!
하나 까지 미리 만드실 거예요. 준비.
네.
하나. 오케이. 자, 뒤꿈치 밀면서 둘.
오, 스윙 괜찮았어요. 잘했어, 잘했어요.
방금 바람소리 났어.
바람 괜찮았어요.
<laughs> 바람소리 처음 났어.
지금 몸통 스윙 좋은데 이제 컨택을 올리는 거는 뒤꿈치 내면서 손날면은 이렇게 놓고 수평으로 나와줘요.
네.
네, 수평.
형의 높이에 맞춰서.
네, 높이에 맞춰서. 선수들이 딱 잡아놨을 때 이제 장타가 많이 나는 건 팔꿈치 밑에 공으로 내려왔을 때 내가 바로 도와줘야지 상하체 힘이 허리 꼬이면서 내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에임을 맞춰야 돼. 에임. 에임 중요합니다. 에임.
네.
아, 이걸로 맞추는구나.
네, 그래갖고 하나, 뒤꿈치 디디면서 손날면.
조준점이라고 하죠.
그렇죠!
우와!
오! 잘하셨어요.
우와!
잘하셨어요.
이거야!
잘하셨어요. 그리고 중심만 딱 잡으면 치고 나서 이 중심만 잡으면 이제 100%예요. 하나, 기다리고 있다. 뒤꿈치 디디면서 손날면. 그렇죠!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아!
나이스.
와이프 수고 보인다?
이거 나이스.
오케이.
뒤꿈치 디디면서 손날. 오! 이렇게 잡는 거예요.
우와! 야!
라스트!
라스트!
자, 하나, 뒤꿈치 디디면서 손날! 오!
우와!
나이스.
1타 강타. 와!
근데 지금 상하체 고정, 뒤꿈치 디디면서 손날. 이게 짧게 이렇게 나와주셔야 돼요, 항상. 배트드가 포인트.
야!
오늘은 뒤꿈치랑 이 손날에 대해서 좀 하시는데 조금 아쉬운 게 이 뒷다리 쓰는 거랑 오른쪽 손이 빨리 감기는 거.
네. 아, 그렇죠. 네. 빨리 감기는 거.
네, 3번 자세가 앞으로 쓰는 게 아니라 어깨 힘으로 이렇게 빠져버리는 게 있어요.
네. 아. 네, 오늘 이렇게 조코치님과 같이 타격을 한번 배워봤는데 제가 처음 쳤을 때 비교해서 와, 지금 제가 느껴요. 제가 치면서 방금 말씀하셨던 뒤꿈치 손날 치니까 이게 뭔가 이게 소리가 통 소리 나면서 뭔가 폼이 되는 거예요. 솔직한 마음으로 제가 처음 칠 때 느낌이 어때요?
가벼.
가벼웠어요.
<laughs> 처음 만나는데 좀 비켜가지고 막 이렇게 때리는 것 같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네. <laughs> 겉멋만 들었다.
<laughs> 지금.
허세만 있구나. 네. 아, 근데 제가 여기서 조금만 더 하면 또 리틀 야구를 체험했을 때 홈런 정도는 가능할 수 있어요.
네네. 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왜냐면 성인분들이 솔직히 이제 방망이 알루미늄 배트를 치다 보면 충분히 홈런 칠 수 있는 힘은 다 소유하고 계세요.
네. 아, 그렇죠.
근데 다만 이제 이게 올바르게 이제 메커니즘을 갖춰야 되는데 올바르지 못하다 보니까 너무 딴 쪽에 잘못된 부분에 치중돼 있다 보니까 좀 안 좋은 타구가 많이 나오지 않나.
네. 겉멋만 들어있다.
<laughs> 그건 아니고 너무
<laughs> 왜 레슨을 받는지 알겠어요. 진짜로 쪽집게 레슨을 받으니까 와, 이게 제가 느껴요. 그러니까 진짜 너무 느껴가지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잘 따라줘서 제가 너무 하면서 욕심이 생겨서 서도 없이 막 말해놓을 수도 있는데.
아, 뭔가 약간 갖고 싶은 남자.
네.
<laughs> 네, 이것으로 우리 조코치님과 함께한 썽의 타격 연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썽이었습니다. 싸! 고맙습니다.